와. 아, 아, 어. 아, 비타민 나물로 알려진 영아자입니다, 여러분. 아, 영아자가 아, 며칠 새 또 이렇게 많이 아, 자라 있습니다, 여러분. 자, 비타민 나물이라고 아주 유명해진 영아자입니다, 여러분. 자, 영아자 나물은 자, 이렇게 잘랐을 때 어, 흰 유액이 나오는 어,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어, 잎줄기 전반적으로 매끈한 모습이고 아주 어, 미세하게 보일 듯 말 듯한 어, 털이 약, 어, 살짝 보이고, 자, 이렇게 하얀 유액이 나오는 게 특징인 바로 비타민 나물 영아자입니다, 여러분. 자, 생으로 먹을 수 있고, 자, 데쳐서 무침이나 묵나물로도 어, 가능하지만 생으로 먹었을 때 어, 달고 고소한 맛을 어, 느낄 수 있는 영아자입니다, 여러분. 자, 이 영아자는 초롱꽃과의 어, 한 종류이고요. 더덕이나 잔대, 초롱꽃, 어, 그런 아이들이 다 이 초롱꽃과인데요. 대부분 이렇게 잘랐을 때 자, 흰 유액이 나오는 음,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후. 향을 맡아보면 어, 더덕이나 잔대향과 비슷한 향이 어, 나고요. 어, 아주 고소한 그런 향이 납니다. 자, 와.
아, 와, 여러분, 영아자가 꽃대를 이렇게 쑥 올렸고요. 자, 아주 실하게 대를 올렸습니다. 자, 이렇게 연한 부분에 툭 꺾어서 자, 생으로 어, 먹으면 아주 맛있는 영아자입니다. 자, 영아자는 어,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해도 아래쪽에서 새순이 또 올라오기 때문에 자, 또 어, 새순이 올라와서 꽃이 피고 어, 또 열매가 아, 맺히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해, 해도 한번 채취로 어, 끝나는 게 아니고 어, 새순이 또 올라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영아자를 작물로 재배하는 농가가 아, 있다라고 합니다. 자, 후. 자, 영아자입니다, 여러분. 이렇게 꽃대가 쑥 올라온 영아자를 만났습니다.